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날 금요일 장이 끝났습니다. 오늘 시장은 정말 특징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냥 뭐 양대 시장이 다 오르락 내리락 뭐 하다가 끝에 이제 뭐 약간 지수 관리를 외국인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그 정도로 해서 그냥 끝났습니다. 뭐 코스피도 7.84포인트 올랐고 코스닥도 4.7포인트 올랐고 뭐 그냥 좀 강보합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개인은 양대 시장에서 뭐 적지만 샀고 뭐 외국인들은 좀 파는데 오늘은 외국인들이 518억 순매수 쪽에 들어온 게 아마 끝에 장 거의 끝날 무렵에 지수 관련주들을 조금 올려 세운 것 정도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막판에 삼성전자가 플러스 600원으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지수 관리에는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느냐? 오늘 시장은 드디어 우리 시장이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시장이 계속 달려만 왔어요. 달려만 오다가 이제 시장이 달려서 돌아온 길을 이제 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그런 징후가 나타난 거는 그전에도 여러 번 나타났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어저께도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선주 관련, 우선주 사는 거를 뭐 무조건 나쁘고 뭐 룰에 있는 거니까 돈 주고 주식 사는 게 뭐 주식시장의 룰이니까 뭐 자기가 책임지고 자기가 사면 되죠. 그거 자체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냥 투자 가이드로 얘기한다면 너무 위험성을 많이 안고 가는 거다 이랬는데, 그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상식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 그래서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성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주식시장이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이제 주식시장이 조금 상식적으로 돌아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이런 거죠. 그동안 숨가쁘게 달렸어요. 강한 유동성, 좋아 좋아, 막 너도 좋아 나도 좋아 해서 막 갔단 말이에요. 가서 지금 보니까 돌아보니까 벌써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이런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주식시장의 최대 악재는 주가가 올랐다는 거죠. 빠른 시간에 상당히 큰 폭으로. 이제 거기에 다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주도주라고 얘기하는 그 주도권에 있던 주식들 있잖아요. 그런 주식들은 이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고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안에 유동성은 많으니까 한 두어 차례 순환매를 돌렸어요. 순환매를 돌렸는데도 이제 그 다음에 또 갈 자리를 못 찾는 거예요. 왜? 이게 상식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이제 자꾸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멈춰설 수는 없고 유동성이 크니까 소위 말하는 뭐 작전주적 성격이, 테마적 성격이 있는, 저는 뭐 이런 주식은 뭐 40몇 년 동안 증권업계에 있었지만 잘 권유를 안 해드려요. 왜냐하면 위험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선주, 그래서 이제 흔히 쓰는 말로 주식시장에서 우선주가 움직이면 거의 끝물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죠. 그 아주 나쁜 표현으로는 나쁘지도 않죠. 아주 적나라한 표현으로는 그런 겁니다. 지하철 선로에 수표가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시그널이 떠요. 예, 열차가 전역을 출발했습니다. 그러면 빨리 뛰어들어가서 그 집어갖고 나오는 거죠. 네, 잘 나오면 수표 주는 거죠. 그런 이제 위험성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시장은 그런 단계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방산주 관련도 그렇고, 조금 이제 가다가 했죠. 방산주도 그렇죠. 방산주도 타이밍 잘 맞아서 하면 초기에, 예, 터지는 첫날 들어가면 그것도 좀 먹는 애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뭐 아시지만 처음에 이제 그렇게 됐다가 실제로 북한하고 그런 문제에 됐을 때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방산주들이 무슨 혜택을 입느냐? 북한이랑 관계가 그렇게 되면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요즘 현대 전쟁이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북한이 <laughs> 우리나라랑 실제적인 그런 물리적인 전쟁을 할 수 없다, 이런 쪽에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군사적 전문가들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돈이 없어서 전쟁을 못 하는 거죠. 요새 전쟁은 돈 가지고 하는 전쟁이니까 기습은 할 수 있겠죠. 옛날 연평도 포격 사건이나 무슨 서해 바다에서 그런 거 기습적으로 숨어 있다가 한 방 확 때리는 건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게 돈이 없으면 요새는 전쟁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시장이 점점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시장이 이게 1막이 끝난 거예요. 여러분, 연극이 끝난 후라는, 연기 끝난 뒤 뭐 그런 노래도 있었죠.
거기 보면 그 당시 우두커니 객석에 앉아. 네. 그 연기 끝났어요. 이게 근데 지금 이제 저는 다 끝났다는 게 아니라 1막이, 주식시장 1막이 끝났다. 1막이 끝나면 화장실도 다녀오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도 그 1막에서 받았던 흥분이 제어가 안 돼갖고, 계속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저 막을 들치고 배우가 또 나올까? 막 이런 이제 기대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 쉬는 것도 투자하는 거예요. 이제 재정비를 해야 되잖아요. 재정비를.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일부 포트폴리오, 일부 현금화 전략 꼭 말씀드린데 어떤 경우에는 현금도 투자예요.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빠져도 줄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잘못 사면 확 줄어요. 잘못 사면. 아마 좀 최근에 한 일주일 사이에 위험스럽게 거래해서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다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거 다 아랑곳하지 않고 시장에 갔는데 지금 이쯤 오니까 이제 자꾸 그게 눈에 띄기 시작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시장이 정신 차려가고 있다. 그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일막을 끝냈다. 일막 막은 내렸다. 예. 지금은 이제 괜히 그 관성적 흥분 상태에서 앉아 있는 거다. 이제 보세요. 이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해요. 그렇다고 해서 다시 이게 락다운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실업률이나 이런 거가 아주 reopen하면 굉장히 좋아질 줄 알았는데 또 따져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그것도 생각한 대로 빵빵 좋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자꾸 시장이 되돌아보기 시작했다. 시장이 되돌아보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쉰다는 얘기나 똑같은 거예요. 감성적에서 이성적으로 가고 있다. 이게 시장의 참여자들이. 옛날엔 감성적이었는데 이성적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감성의 끝에 우선주도 날렸어요. 말이 안 돼 날렸는데 그것도 자꾸 이제 저보다 그럼 뭐예요? 이제 그 막바지까지 감성적으로 하던 사람들도 이제 점차 이성적으로 돼간다. 그러면 여기서 시장은 필연적으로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시장을 맞추면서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내만의 날. 미국이 어떤 변동성을 또 우리한테 보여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큰 변수이기 때문에 지금 엉거주춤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지금은 뭐 주도주로 이게 구성된 그런 메인 그 direction을 갖고 있는 걸로 구성된 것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는 일부 갖고 계셔야 되고 나머지 현금, 이거 전략은 흔들 필요가 없죠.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 이 마음을 좀 다스려야 돼요. 이게 주식 투자, 여러분 주식 투자 만약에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이제 이렇게 수면 마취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내시경 할 때 그러면 사실 그거 뭐 흔한 일 아니에요? 근데 별거 아닌데 뭐 이렇게 쓰라 그래요. 근데 그 문구 보면 좀 그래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잘못했을 거니까 쉽게 얘기하면 너 이거 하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병원 책임 아니야. 그 얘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주식을 살 때 여러분한테 그런 거를 증권회사에서 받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너 이거 하다가 주식하다가 그지 되면 아무도 너한테 보상해 주지 않으니까 네가 책임지는 거야. 아마 그런 건 많은 분들이 달라질 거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다는 거예요. 주식 투자에서 손해가 나잖아요. 피해를 입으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 피해는 자기 피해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개인 투자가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안 깨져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안 깨져야 돼요. 안 깨지는 쪽으로 이 구조를 잡아야 돼요. 투자 구조를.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지금이 상당히 위험스러운 건다. 왜냐하면 시장은 어떠한 이유든 간에 쉬어야 다시 간다. 지금 시장에서. 왜? 시장이 1막이 끝났다. 시장은 자기 스스로를 되돌아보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좀 쉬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예상 시나리오 두 개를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쉬는 거 좋다 이거예요. 뭐 맞는 말이에요. 계속 갈 수 없죠, 주식시장에. 근데 전체적으로 이게 뭐 대세가 끝났냐 이런 얘기는 아직 할 필요도 없고 저도 대세 끝났다고 얘기는 드리고 싶지도 않고 그런 시각도 아닙니다. 근데 대세는 분명히 살아있어요. 대세는 살아있는데 지금 이번에 이 시장이 좀 이렇게 쉬어가는 게 어떤 형태로 나타나느냐. 제가 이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상당히 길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유동성과 현실의 괴리. 이제 시장이 쉽게 얘기하면 소크라테스 말로 네 자신을 알라. 이제 시장이 자기 꼬라지를 이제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이성적인 쪽으로. 자꾸 시장이 느끼는 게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예. 그렇게 되면은 시장이 쉴 수밖에 없는데 반면에 강한 유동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한 유동성 때문에 이게 계속 버텨지니까 굉장히 슬림한 박스권에 갇힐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슬림한 박스권에 갇히면 문제가 뭐냐? 시간 조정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거 잘못하면 여름 내내 이거 장마랑 같이 가는 거 아니냐. 이거 참 지루할 수 있다. 투자하는 분들이. 그런 걱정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고. 그렇지 않다면 이게 조금 정리를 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지수 기준으로 굳이 얘기한다면 이제는 지수 2막서부터는 지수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지수가 시장의 대표성을 가질 수가 없는 부분으로 자꾸 들어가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나눠질 겁니다. 그리고 대상 종목이 압축되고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시장을 대변하는 그 기능은 자꾸 약해질 거예요. 그렇지만 뭐 어찌됐건 우리가 이제 얘기하기 쉽게 코스피 기준으로 보면 뭐 한 1850이나 1800 사이에서 까지 이렇게 해서 좀 쉬고 다시 돌아나가면 그러면 그때는 상당히 시장이 또 나름대로의 탄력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 거기에다가 실물 경기만 좋게 좀 뒷받침해 준다면 그때는 상당히 힘차게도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아주 슬림한 박스권에 가시든지 아니면 좀 빠졌다 다시 가던 어쨌든 간 지금은 공통적인 전략은 뭐냐? 좀 쉬어야 된다. 그래서 시장을 좀 점검할 걸 점검하고 좀 보고 가자 하는 거는 동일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전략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좀 쉬고 가자는 거죠. 이쯤 왔으니까. 그리고 기존의 포트폴리오 짜는 거에서 오늘도 제가 좀 보니까 뭐 특별하게 그 포트폴리오 짠 거거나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뭐 대형주, 소위 말하는 선도주 중에서 크게 뭐 달라지는 게 없어요. 지금 이제 기관들은 어떤 종목 갈 것 없이 다 지금 좀 파는 편이에요. 오늘 뭐 기관, LG화학 빼고는 거의 다 팔았네요. 기관은. 기관은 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수상으로 보면 지금 지수 숫자상으로 보면 상당히 높잖아요. 근데 이익 단계인데 이런 때 이익 실현 안 하면 또 기관도 아니죠. 이제 그런 거고. 개인이나 오늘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또 끝에 가서 외국인이 1,000억 넘게 샀어요. 그래서 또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외국인은 그냥 뭐 산 것도 있고 판 것도 있고, 기관은 좀 올고지 좀 팔아서 현금화 전략으로 가는 것 같고, 개인은 좀 뭐 주요 종목에 대해서는 그동안 시장을 끌어갔던 주요 종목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좀 조금씩 사들어가고, 이익 시현, 그러니까 뭐 이렇게 특징이 있어요. LG화학하고 SDI가 같은 이제 2차 전지로 보는데, LG화학 같은 건 개인이 되게 좋아하는 종목이고, SDI는 개인보다는 외국인이 좋아하는 종목이고, 카카오나 네이버도 똑같죠. 카카오는 좀 개인이 좋아하는 편이고, 뭐 그런 이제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크게 밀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value 자체가 이렇게 쉬고 있어도. 그러니까 그렇게 쉬고 있는 지금은 어쩔 수가 없다. 지금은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의 1막은 드디어 끝난 것 같다. 그래서 지금은 1막 끝났으니까 이제 뭐 영국으로 말하면 화장실 다녀오고 뭐 물도 마시고 재정비해서 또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2막을 이제 준비해야 되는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주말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다행인 게 오늘 이제 이렇게 접었으니까 주말에 미국의 금융 시장이 뭔 짓을 할지 이제 지켜보면 되잖아요. 그거 지켜보면 월요일 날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 전략도 나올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장에서는 좀 쉬어야 간다. 쉬어서 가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우리가 시나리오 1, 2 이렇게 해서 나눠볼 수 있지만 어느 쪽으로 가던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쉬는 일밖에 없다. 오늘 이번 주 마지막 날은 이런 말씀, 쉬는 것뿐이 없다. 쉬는 것도 투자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